머리. 뭐. 일용할 양식을 막 버려도. 오.
테마로 넘어가는 사람들 중에 말하는 게. 그렇지 않아?
아, 근데 이게 저녁 되니까 좀 낮은 거야. 낮엔 더 더웠어.
한 번이라도 해야 진짜 네가 사랑이 찾아올 때.
그냥 나의
너는 내가 올해 한번 니랑 푸닥거리 한번 한다.
야, 이거 그날 왜 난 이거를 이불 대고 마셨을라나.
치다가 3치니까 공도에서 밀리더라고. 근데 나는 처음에 웜업 들어갔는데
오.
수면이에요? 못 먹는 거. 내 아들이 지금 방에 찍어줘.
우와. 술. 오. 그다음에는 회장님 댁이요.
먹어 여기. 씨발 회장님 때 빨리 와서 먹어.
근데 오늘 어제 친구 집에서 자고 아침에 이제 버스를 타고 집에 왔다. 이게 아니고 이렇게 좋아하는데 내가
이게 미숫가루 소주.
네, 그렇게요.
오.
저기
위험한 술인 것 같은데.
딱 잊어. 금방 잊어져.
안 해가지고
잊어져, 잊어져. 나도 마인드 원샷 하면 짠하자.
원샷, 원샷.
마인드 썩었네 젊은 애가.
오, 썩었네. 썩었네. 잘못됐네.
파인애플 왜 찍는지 몰라?
이거 더 주세요.
하나 더 드릴까요?
비주얼 좋다 근데.
비주얼 괜찮아.
뭐라고 했어?
타투 같지?
그건 뭐야?
뭐 눈을 뭐 깽했다 이 말이야?
눈갱이 뭐야?
눈갱이 뭐고? 못 알아보니까 계속 눈갱 했다고요. 뭐라고? 눈갱.
눈갱 떴어?
찜이네. 그렇지 않냐?
오,
와.
장난 아니네. 오, 장난 아니야.
Are you complain you?
오.
Complain?
내가 해줄게. 내가 해줄게.